이 사람은 연애하면 늘 복잡한 관계에 빠진다. 이 사주는 결혼해도 바람기가 사라지지 않는다. 혹시 당신도 이런 사주를 타고났다면? 안녕하세요. 오늘은 사주로 본 바람둥이 기운이 강한 사주에 대해 이야기해볼까 합니다. 주변을 보면 유독 연애를 자주 하는 사람, 한 명에게 정착하지 못하는 사람이 있죠. 이런 사람들은 단순히 성격 때문이 아니라 사주에서부터 그 기운이 드러나는 경우가 많습니다. 오늘은 바람둥이 사주의 특징과 어떻게 하면 이 기운을 다스릴 수 있는지 자세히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일. 바람둥이 사주의 대표적인 특징. 첫 번째, 도화살이 강한 사주. 이 사람은 가만히 있어도 이성이 끌려온다. 도화살은 말 그대로 꽃 같은 기운을 가진 사주입니다. 사람을 끌어당기는 매력이 강하고 이성에게 쉽게 인기가 많죠. 그럼 도화살이 무엇인지 좀 더 깊이 들어가 볼까요? 도화살은 자오묘유라는 글자와 연관이 있습니다. 이네 글자는 각각 쥐, 말, 토끼, 닭을 뜻하는데요. 이 동물들은 자연에서 눈에 띄고 움직임이 활발한 특징을 갖고 있습니다. 그래서 사주에서 자오묘유가 강하면 이성의 관심을 쉽게 끌고 대인관계에서도 주목을 받는 경우가 많습니다. 도화살이 강한 경우 사주의 자, 오, 묘, 유 중 하나 이상이 반복될 때 일지 태어난 날의 지지에 도화살이 있으면 연애 경험이 많고 인기가 많죠. 연월일시 중 도화가 여러 개 들어가면 바람둥이 기질이 강해질 가능성이 커요. 이런 기운이 강한 사람들은 연애를 즐기긴 하지만 관계가 쉽게 끝났거나 반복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두 번째, 홍염살이 강한 사주. 이 사람 연애할 때 불꽃같이 타오른다. 홍염살은 강한 열정과 매력을 뜻하는 기운입니다. 한마디로 나를 봐 하는 존재감이 크고 이성이 끌릴 수밖에 없는 기운을 갖고 있죠. 홍염살은 도화살보다 더 직접적인 매력을 뜻하는데 쉽게 말하면 한번 불이 붙으면 강렬하게 타오르고 감정이 쉽게 극단적으로 변하는 연애 스타일을 의미합니다. 사주에서 홍염살이 강하면 연애에 빠지는 속도가 빠르지만 감정이 식는 속도도 빠를 가능성이 큽니다. 홍염살 체크 포인트. 사주에서 을사, 정유, 신묘, 계해가 포함된 경우 일주에 홍염살이 있으면 연애할 때 감정적으로 몰입하는 스타일. 대운에서 홍염 기운이 강하게 들어오는 시기엔 연애 기회가 많아짐. 이런 사람들은 연애할 때는 완전히 몰입하지만 현실적인 문제, 돈, 결혼 등과 닥치면 갑자기 식어버리는 경우가 많습니다. 세 번째, 편재가 강한 사주. 이 사람 한 명한테 만족 못한다. 사주에서 재성은 남자의 경우 여자, 여자의 경우 애정과 관련이 있습니다. 특히 편재는 고정되지 않은 재물, 즉 여러 개의 돈주머니를 의미하는데요.
이게 남자 사주에 강하게 들어가면 여러 이성을 동시에 만날 확률이 높아집니다. 왜냐하면 편재는 한 곳에 정착하지 않고 넓게 퍼져 있는 기운을 의미하기 때문이죠. 그래서 편재가 강한 남자는 연애할 때 한 명과 깊이 있는 관계를 맺기보다는 여러 이성을 만나는 경우가 많습니다. 편재가 강한지 체크하는 방법. 사주에서 편재가 많거나 강하게 작용하는 경우, 월지나 일지의 편재가 자리한 경우, 특히 남자의 경우 연애 스타일에 영향을 줌. 대운에서 편재운이 강하게 들어온 시기. 이런 사람들은 연애를 하더라도 자신도 모르게 다른 이성과 연결될 가능성이 크기 때문에 스스로 조절해야 합니다. 이. 바람둥이 기운을 다스리는 방법. 그럼 이런 사주를 가진 사람들은 무조건 바람둥이처럼 살아야 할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몇 가지 방법을 활용하면 기운을 조절할 수 있습니다. 첫째, 연애 패턴을 점검하라. 도화살이 강한 사람은 이성에게 너무 쉽게 마음을 열지 않도록 노력해야 합니다. 홍염살이 강한 사람은 연애할 때 감정적 몰입을 조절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둘째, 재물운을 키우면 연애운도 안정된다. 특히 편재가 강한 사람은 돈을 제대로 관리하면 연애 기운도 자연스럽게 안정됩니다. 경제적 기반이 잡히면 연애 스타일도 변한다는 뜻입니다. 셋째, 궁합을 신중하게 따져라. 자신과 반대되는 성향의 사람을 만나면 균형을 맞출 수 있습니다. 예를 들면 바람기가 강한 사람은 정재 기운이 강한 사람과 만나야 안정됩니다. 오늘은 바람둥이 사주의 특징과 해결 방법을 알아봤습니다. 혹시 주변에 이런 사주를 가진 사람이 있나요? 아니면 본인이 해당되나요? 댓글로 여러분의 경험과 의견을 남겨주세요. 그리고 사주는 단순한 운명이 아니라 어떻게 활용하느냐에 따라 인생이 달라질 수 있습니다.